왜 그러지? 아니라고. 아니라고.
와. 와. 아. おいしい。本当においしい。
종호양 애교해줘. Right now. 아 근데 이거 건희 양이라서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해줘.
네, 하나 둘 셋 해줘요.
알았어. 하나 둘 셋.
뭐해 뭐해 큐.
혼자라고 느껴질 때 너를 떠올리면 모든 게 제자리를 찾아. Stay with the feeling like I do. Just feeling like I do.
아 그게 아니라 요즘 애들은 이거 딱 여기 세워놓고. 야, 우리 팀
뭐야? 야, 뭐야?
아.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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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계시나요? 네. 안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저, 네, 제가 또 미션을 하나 받았는데 혹시 내가 용띠다 공공년생 용띠다 하시는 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어, friend. Friend.
어, 감사합니다.
데려가겠습니다. 네.
Friend입니다.
아, 네.
네, 공공년생 친구를 찾았네요. 네, 에이티즈. 자, 오늘부터 이 친구 이름 이름 한 번씩 가르쳐주세요.
아,
안녕, 친구야. 나.
아, 야, 왜 이렇게 어색해?
난 더보이즈의 선우라고 해.
어, 나는 나는 에이티즈 <laughs> 최종호라고.
아, 종호야.
어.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그래.
그리고 잘 부탁해. 네, 진짜 초면인데.
오오오오. 고민호.
이상한데? 야, 이상해. 야, 이상해.
약간 서정적인 느낌으로.